산속에서 부처님과 제자가 앉아 있었다. 고민하는 표정으로 부처님에게 다가가 부처님, 사람들은 왜 탐욕을 멈출 수 없는 걸까요? 언제나 더 많은 것을 원하고 결국 그것에 시달리며 고통을 겪는 모습을 자주 봅니다. 탐욕은 어떻게 다스릴 수 있나요? 부처님은 차분히 제자를 바라보며 탐욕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. 그것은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만드는 씨앗이 된다. 사람이 탐욕을 멈추지 않으면 그 끝을 알 수 없고 그 끝은 고통과 불만으로 가득 차게 된다. 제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질문을 이어간다. 하지만 사람들은 왜 탐욕을 끊지 못할까요? 그들이 얻고자 하는 것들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니지 않나요? 그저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뿐인데요. 부처님은 그것이 바로 중요한 부분이다. 사람이 원하는 것은 단지 삶을 더 나아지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. 그러나 탐욕은 그것을 넘어서게 된다. 처음에는 하나의 필요였지만 점점 그것이 끝없이 커져가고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게 된다. 예를 들어 물이 흘러넘칠 때 그 물을 더 이상 담을 그릇이 없다면 그 물은 계속 흘러가게 되지 않겠느냐? 제자가 부처님의 말을 깊이 생각하며 고개를 숙인다. 그러면 탐욕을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마음속에 탐욕이 항상 생기는 것을 느끼는데 그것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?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탐욕을 다스리려면 먼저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. 그 탐욕이 시작될 때 그 마음을 알지 못하고 내버려두면 결국 그 탐욕이 나를 지배하게 된다. 하지만 그것을 인식하고 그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잠시 멈추고 깊이 숨을 쉬어라. 그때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? 라는 질문을 던져보라. 그렇다면 정말 필요한 것만을 추구하며 살면 탐욕을 멈출 수 있을까요? 생각해보라. 네가 무엇을 원하든지 그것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그저 불안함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욕망인지. 필요와 욕망은 다르다. 필요는 삶을 지속하기 위한 것이지만 욕망은 항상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. 그 불안이 결국 탐욕으로 변하고 그 끝은 결코 만족으로 이어지지 않는다. 제자가 서서히 깨달음을 얻는 표정으로 스님을 바라본다.
탐욕은 결국 나의 불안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일까요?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, 바로 그것이다. 탐욕은 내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생긴다. 하지만 진정으로 알아야 할 것은 너는 결코 부족하지 않다는 것이다. 모든 것은 이미 충분히 주어져 있다. 너의 마음을 비우고 진정한 만족을 찾을 때 탐욕은 사라진다. 제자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며 고개를 숙이고는 이제 알겠습니다, 부처님. 탐욕을 멈추려면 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진정으로 필요한 것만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. 그렇다. 마음이 고요하고 평화로울 때 탐욕은 그 자리에서 사라진다. 그때 너는 세상의 진정한 부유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.